아직 짐이 안 와서 침낭이랑 침낭 펴서 저 이불로 쓰고 있고요. 매트리스 이렇게 자고 있습니다. 밤에 가끔씩 추워서 깨는데 다음 주는 돼야 이제 침대 제대로 된 매트리스랑 침대가 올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 군대에서 쓰던 매트리스보다는 훨씬 좋아서 군대 약간 요런 느낌으로 자거든요. 군대 생각하면서 이렇게 뭐 자고 있어요. 지금 아직 방에 아무것도 없고 저기는 수건 너무 건조해서 이제 수건을 좀 깔아놨습니다. 여기도 좀 물도 한 그릇 갖다 놓고요. 일단 경치 한번 보러 가실까요? 뉴욕의 아침입니다. 아직 조깅하는 사람은 없고 지금 여기 아침 7시 정도니까. 근데 맨해튼은 항상 정신이 없어요. 보시면 여기 길이 있거든요. 여기는 24시간 거의 항상 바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왼쪽 길을 보시면은 이것도 길인데 저 끝까지 차 밀린 거 보이시죠? 많이 밀리진 않았어요. 이쪽이 조금 더 많이 밀렸네. 뉴욕의 아침. 제가 이 방에서 받는 유일한 직접적인 햇빛은 저 건물을 통해 반사되는 거. 이쪽이 서향이라서 약간 북서향? 그래서 여기까지는 방에 햇빛이 안 들어오는데 딱 적절한 것 같아요. 다이렉트로 들어오면은 너무 눈부시거나 방이 여름에 엄청 뜨거워지거든요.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여기. 저기 아래에 오는 배는 제가 출퇴근하는 배. 여기서 저기까지 5분이면 가요. 그래서 저기서부터 한 10분 내에 좀 더 걸어가면 금방 사무실까지 도착합니다. 오늘도 날씨가 매우 좋아요. 하늘에 비행기 또 잘 보이고.
아침밥이에요. 도시락을 싸서 점심 값을 아끼려고 통을 주문했어요. 근데 거의 진짜 미니 약간 고추장 그릇이 와가지고 지금 그냥 아침에 지금 그릇이 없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이게 아몬드 밀크랑 이렇게 오트를 섞어서 먹는 그릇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뭐 컵으로도 사용하기도 하고요. 이 아침은 이거랑 이제 여기 바나나 이거랑 이게 바나나도 사서 먹고 있고요. 바나나는 근데 한 송이에 한 2,000원 정도? 굉장히 싸요. 근데 한 송이에 한 6개 정도 들어있으니까 가성비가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는 mailroom인데 모든 우편물들이 여기에 와요.
애초에 우체부들이 올라가질 못해서 여기에다가 다 넣는 것 같더라고요. 베라이즌에서 왔네요. 제가 기다리는 체이스 은행 카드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습니다. 체이스 은행 체크카드가 도착을 해야 좀 카드를 쓰는데, 이쪽은 저기가 정문이고 이쪽은 아직 좀 공사가 진행 중인 것 같아요. 이쪽 문이 쇼핑하러 갈 때 사용하기 좀 편리하더라고요. 날이 조금 더 따뜻해졌어요. 여기에 주차장을 건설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네요. 근데 아직 주차장이 없어서요. 여기다가 한 5층 단위로 주차장을 건설하면 딱이긴 할 텐데. 쇼핑을 하고 오겠습니다. 갈게요.